안녕하십니까. SGM그룹에서 성공 매니아하고 있는 대리점장 고은정입니다. 저는 빨간 펜에서 14년 동안 근무하다가 인셀덤으로 전향을 했습니다. 이제 고객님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거죠. <laughs> 병원 다녔느냐, 얼굴에 뭐 하셨느냐 이렇게 계속 여쭤보시길래 제가 이제 이런 좋은 화장품이 있어서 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인셀덤을 만나기 전에는 모든 생활이 뭐라 그럴까 좀 풍요롭지는 않았어요. 뭔가 한 달 한 달 빠듯한 생활을 했다 하면 지금은 좀 마음이 풍요롭고 여유롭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게 다른 것 같아요. 처음 천안 갔을 때 천안에서 마케팅을 보고 이거는 세상에 없는 구조다 <laughs> 이걸 느꼈어요. 그래서 망설임 없고 고민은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